세팅을 하면서 아, 라바를 이런 느낌이죠.
더 봐야죠. 마무리 스펠 없어요.
네.
여기서 승부 띄우는 거죠.
건물을 지어줘야 될 것 같고요.
네.
이거는 다트고블린 자르러 들어오겠죠?
선수가 분명히 상대편 엄청 몰아칠 거란 말이에요. 누리 선수가.
뒷라인으로요.
아!
이러면 공격 말고는 답이 없는 상황에서 사백, 삼백사십오, 이백팔십구.
아, 저거 뽑기에는 아직 부족해요.
아, 터집니다.
아! 화슬러 한번 예측을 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바바리안.
자, 요게 포인트인데요.
스펠이?
가드 한 번 더 세팅.
네. 근데 바바리안이 많아. 여기서 fireball 나오면 베스트긴 한데. 없어요. 캐치매치 선수. 그러니까 뭔가 머릿속으로 살짝 꼬인 것 같아요. 자신이 원했던 세팅이 아니, 아니게 됐죠.
박쥐, 그렇죠. 박쥐 뽑아줘야 되고.
감전 써도 되고요. 화살.
자, 이가
근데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이거 폭탄병이 아,
아, 이거 한 대를 일단 못 때려.
이러면 또 아 그쵸.
디킹도 좀 애매해지는데요.
방금 바바리안은 조금 카드 나오더라도 근데 스파키가 아 이러면 번개 마무리되죠.
예. 어, 이거 가드가 아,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아서 아, 이거 그냥 써줄 건데 뭐 안 통하죠.
와 딱딱 맞고. 근데 솔로맨 선수가 메인 카드가 뭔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야키토리 선수는 뭐 확실히 로얄 호그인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솔로맨 선수가 혹시라도 번개면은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반대 찌르기 굉장히 빠르고요.
네, 이거 뭐 거의 공식적으로 지금 들어가긴 하죠. 이러면 발키리가 좀 재미를 보일 수 있...
어, 드디어 이거 오늘 포너스 한번
그걸? 역시
승리 한번 가져가나요? 아, 이거 뚫어? 아, 이거 뚫지도 못하고 솔로맨 그것도
뚫어내죠. 뚫었죠. 그래서 이러면은 한번 맞고 드래곤이 살게 되면은 한번 노릴 법도 하거든요. 아, 한번 참나요. 주긴 했는데 어, 약간 실수 나왔어요.
위쪽 어, 미리 던졌는데 어!
이거
미리 던져버렸어요!
아니 이런 실수가 나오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래도 찔러서 어 실수 나왔어.
삼백팔십. 아, 근데 왼쪽 왼쪽 오. 어, 어, 아, 위로 어그로고 먹그러져요!
실수 나 아 코스트 빠졌어요.
아, 토네이도 되게 위험해도 뒤쪽 광부가 분명히 들어.
이 코스트 빠졌어요. 그래도
아, 오른쪽 광부네요. 약간 늦었거든요.
둘 화살 방어를 썼어요.
화살.
아
와, 돌아온 순환에 화살로. 저 반대.
고블린통 여기서 근데 통나무 통나무 있으면 솔직히 기분 괜찮거든요.
아, 통나무였네요.
그러면 솔로맨 선수는 고블린통 하나만 있다. 그러면 솔직히 벌로 한 대 때릴 것 같거든요.
녹였고 한 방은 들어가요. 한 방은 들어가요.
때리고 이거 지금 터지면서 드래곤이 한 두 대 정도 때리는데 스파키 스펠 유도 세팅으로는 좋긴 해요.
아,
여기서 뭔가 아, 저도 마지막 하나 스펠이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선수들이 스파키를 선택을 하는데 그 앞에 앞에서 지켜줄 카드들이 계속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바바통이네요. 네, 가드가 있어요. 그렇죠. 추가 데미지, 독 데미지 다 들어가면서 경기 라인 선수 일단은
통나무로 마무리 되겠네요.
그림을 지금 만들어서 게임에서 승리를 가져와야 돼.
어떻게 하는 건가요?
막는 것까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일단 바바, 바바인데, 자 일단 바바긴 바바인데, 어, 어딜 때리나요 베이비 드래곤?
어, 근데 미니페카 이거를 운영으로 충분히 미니페카 피 많이, 어, 킹타워 피 많이 빠질 것 같은데요?
이거 난리 났는데요?
두 대. 한 대 더.
그냥 뽑아버렸어요.
아, 상대편 코스트 빼라. 너 코스트 안 뺄 거냐 이런 거거든요.
아, 그러면 우측에 저 천사백이라는 체력을 다 깎아내기에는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어, 이렇게 되면 케이케이 선수 오른쪽 혹시 아, 역시 케이케이는 케이케이였다.
마법들을 사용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스펠 유도 덱 이런 걸 좀 많이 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예.
어, 이번에 호그찌르기 낙 타임 완전 좋아요.
자, 그 타이밍, 타이밍, 오, 타이밍 어마어마한, 우와!
와, 이거 데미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두 대까지, 세 대까지.
거기다가, 아, 그리고 기사도 지금, 예, 호그를, 어이구, 야, 너 어디가, 예.
아, 이거 저 건물이 빠지면은 호그라이더가 좀 살짝 밀려서 이거 재미 볼 수 있거든요. 지진 놓고.
자, 밀어서 그래도 킹타워랑 같이 때리면 마법이 돌아오면 그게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하고요.
아, 아 근데 통나무 저 창고문에 게임 끝날 것 같거든요.
근데 밀어주면서,
일!
그렇죠.
네, 곧 돌아오겠죠.
아, 하지만 내 지진이 먼저다.
아, 근데 바바리안이 지금 자이언트를 녹이고 있어가지고 아, 저
예. 아, 이거는 건물이 어그로를 끌지 못하면,
네, 눈덩이로 뭐 이거를 잠깐 쉬었다 가는.
예. 아, 이거 땡겨졌어요.
아, 데스 데미지 들어가죠.
네, 이것도 안 땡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긴 해요.
자, Fireball.
네, 데스 데미지만 넣겠다는 생각이죠.
그렇죠.
들어갈 거로 보여지는데요. 아, 역시나 fireball 돌아오면은 번개.
근데 Fireball을 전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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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가 백구십오였군요.
아, 아. 자,
예, Fireball 한 방에 깜치를 쏠 거고요.
네, 어, 스파키 로자. 지금 여기서 스파키를, 아, 메가나이트.
어, 메가나이트.
근데 메가나이트 뽑으면서 로, 메가나이트는 데미지 자체가 강력한 건 아니고 이득 많이 봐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어그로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어그로 받아주면서, 자,
아, 프린세스 데미지 들어가요. 아, 스펠 뭔가요, 라인 선수? 지진인가요 또? Princess 지키기.
자, Princess 지키기, Princess 지키기 구백사십칠 계속 떨어집니다.
네, Princess 지키기.
Princess 지키기 팔백칠, Princess 삼 Princess.
Princess 지키기 지금 계속 이거 빨리 토네이도 써야 돼.
아, 이거 또 지켰어요.
토네이도로 토네이도로 재미 봐야 되고 토네이도로 빠르게.
또 지켰어요. 토네이도. 그런데 마무리가 안 됐어요.
아, 한 마리 한 마리 살았어요. 또 한 마리
아, Princess 또 때립니다. 이백사십칠.
마무리. 아, 도어.
마무리.
아,
라인이
지금 승부수인데 저 메나를 너무 지금 네, 여기서 일 번 위치 또 괜찮아야겠죠.
인도로 잘 끊어주고 있어요.
여기 눈, 눈덩이 나와야 돼.
번개 안 나오면 이거,
눈덩이. 아, 조금 눈덩이 좀 늦은 걸로 보여지거든요.
예, 눈덩이로 밀어는 줬는데 메나가 어디 갑니까?
아, 내 메나 체력이 거기다가 지금 일 번 랩라이더 맞아주나요?
아, 자, 요거는 눈덩이 던질 거고요.
그냥 맞아주나요? 눈덩이 던지고 아, 메나 나왔어요.
차징 끊겼고, 나도 메나, 나도 메나, 너도 메나.
이러면은 힘이 많이 빠지죠.
네, 시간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인드가
왼쪽에 랩라이더가 들어가기 직전이에요.
그렇죠. 그러나 끝까지 보기는 해야 되는데 갖다 박습니다.
아,
에이유케이가 결국에는 아이슬로우를 잡아내면서